예수님이 오셔서 죽으신 이유. 삼십. 우리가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기 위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은 우리 자신이 죽었다는 말입니다. 대속물이 우리 대신 죽는다는 것은 우리가 죽음에서 벗어난다는 뜻과 같습니다. 우리는 죽음에서 벗어납니다. 다시 말해 끝없는 비극이며 하나님과 분리되는 영원한 죽음에서 벗어납니다. 예수님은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 예수님의 죽음은 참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다는 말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죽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살도록 죽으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죽도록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나도 그분과 함께 죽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믿음은 이 심오한 방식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돌아보며 하나님 안에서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께 지워졌고 우리가 마땅히 죽어야 했는데 그분 안에서 우리가 죽었습니다. 세례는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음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로마서 육 장 사 절.
물은 무덤과 같습니다. 물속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물에서 올라온다는 것은 새 생명을 상징합니다. 이 모두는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시는 일을 상징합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사실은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과 직접 연결됩니다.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죽고, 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할 때 죄인인 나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나의 죄가 예수님을 무덤으로 이끌었고 나를 그분과 함께 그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믿음은 죄를 살인자로 봅니다. 죄가 예수님을 죽였고 나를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죄에 대해 죽는다는 뜻입니다. 죄를 사랑하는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죄는 추한 창녀처럼 보입니다. 죄는 나의 왕과 나를 죽이는 살인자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죄에 대해 죽었고 더는 죄의 매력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죄는 원수가 되었습니다. 나의 새 생명은 이제 의에 지배됩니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내 영혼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갈망합니다. 그분의 아름다움은 완전한 의입니다. 이제 내가 순종하기를 사모하는 명령은 이것입니다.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